이번에는 윤석열, 한동훈 이 두 분의 관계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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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점을 봤을 때. 요즘에 뭐 배신했다, 배신 안 했다 막 이런 얘기도 많고 막 이러잖아 지금.
음. 이미 나는 예견된 일이었다고 생각을 해.
예견됐다?
예전에 내가 찍은 영상 중에 한동훈 씨 점을 처음 봤던, 이제 점을 처음 봤던 영상이 있는데, 그때, 글쎄, 영원히 같은 편일까? 난 아닐 것 같은데? 라고 얘기를 분명히 했단 말이지. 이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해서, 진짜 나중에는 어씨 뭐야 하고 등을 돌리는 그런 격에 이제 난 시작인 것 같아.
음,
그게 균열의 시작.
음. 두 분은 오래 못 갈 것 같아요? 그러면?
그 정치가 끝날 때까지는 한동훈 씨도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어서 약간 어디를 뭐 완전히 갈아탄다 이렇게라고는 볼 수 없지만은 균열은 이미 시작이 됐다.
두 분 사이는 끝났다?
음. 그렇지. 아무래도 나는 그냥 대통령 자체가 지금 뭔가 그릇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포용할 수 있는 그릇은 절대 아니라고 봐.
음.
한동훈 씨 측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어. 이 한 번에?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서로의 각자의 입장인 거고 어쨌든 이제 점으로 봤을 때에는 끝까지 같은 배를 탈 수가 없다라고 봤단 말이지 나는. 음.
서로 따로 논다.
그렇지. 이제 그 균열들이 각자 조금 다른 길을 가야 된다는 그것들이 이제 시작이 됐다, 행보들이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.